자, 이 시간에는 유기화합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기화합물 하면 사실은 이건 탄소화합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아시다시피 탄소는 원자번호 6번, 전자 6개, 따라서 K궤도에 2개, 그 다음에 L궤도에 4개를 채우는 그런 원소인데, 이 경우는 탄소를 중심으로 결합사슬이 4군데에서 결합되는 4가 원소란 얘기죠. 4가 원소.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화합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유기화합물은 대체적으로 가연성이고요. 또 분자 간의 인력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파트에서는 주로 시험 문제 나오는 건 관능기 위주로 많이 물어보고 있고요. 예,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유기화합물 개념을 좀 잡으려고 이 파트를 집어넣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 유기화합물들은 대부분이 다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비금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유결합을 하고 있고, 당연히 전기는 통하지 않는 비전해질이 될 거고, 보통 이제 그 유기화합물 같은 경우는 거의 100만 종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이 유기화합물의 성분 원소로는 물론 탄소와 수소가 대부분이면서 여기에 이제 산소라든가 질소라든가 또는 인이라든가 황이라든가 또는 할로겐 원소 같은 것들이 이제 같이 포함이 돼서 만들어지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구조상으로 표시하는 방법을 잠깐 살펴보면, 우선 에탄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에탄. 자, C2H6 탄소 간의 결합을 살펴보면 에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탄소는 네 군데 결합이라는 얘기죠. 네 군데. 예, 당연히 네 군데 결합. 사가 원소니까. 그 다음에 수소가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수소를 세모로 표시를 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공유 결합하고 있고, 그 다음에 탄소는 탄소대로 8개, 탄소는 탄소대로 8개 이렇게 공유 결합하는 형태입니다. 이걸 사슬로 표현을 하면, 자, 탄소 간에 가표를 하나 써서 이와 같이 탄소 2개를 중심으로 수소가 6군데에서 결합되고 있는 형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에틸렌 같은 경우에는 C2H4가 되겠는데, 이 경우에는 가운데는 탄소끼리 이렇게 이중결합을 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가 4군데에서 결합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수소는 이렇게 또 표시해서 이중결합, 이중결합, 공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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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탄소 8개, 탄소 8개 이런 식으로 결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중결합을, 탄소 이중결합을 중심으로 해서 수소가 4군데에서 결합하고 있는 에틸렌 또는 에텐이라고 하는 거죠. 아세틸렌의 경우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구조식을 우리가 이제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약식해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탄소는 이건 4가 원소라고 하는 점에 중점을 두셔야 돼요. 탄소는 4가 원소다. 자, 요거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자, C3H8이라고 하는 프로판의 경우 구조식을 그려보면 탄소 3개를 중심으로 수소가 8군데에서 결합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간략하게 그릴 때에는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탄소 같은 경우는 점의 개수로 우리가 탄소를 표시할 수가 있고, 수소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4가 원소라고 했으니까 4에서 사선의 개수를 빼주게 되면 이게 바로 수소의 개수다. 자, 이건 해보시면 알아요, 직접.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점이 하나, 둘, 세 군데 있죠. 따라서 탄소는 3개가 되는 거고, 요 점에서 봤을 때 사선이 하나이기 때문에 4에서 1을 빼면 여긴 수소가 3개 붙고, 여기서 사선이 2개가 되는 거니까 수소 2개 붙고, 요 점에서 사선이 하나이기 때문에 4에서 1 빼면 수소는 3개, 따라서 전체로 수소는 8개가 붙는 프로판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나타나는 방법도 좀 아셔야 되고, 유기화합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복잡하게 전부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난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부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펜탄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니까 탄소 5개, 여기서 수소 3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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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그래서 H는 12개, 이런 식으로 펜탄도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전체적으로 유기화합물을 좀 분류를 해보면 크게 이제 포화탄화수소와 불포화탄화수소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포화탄화수소와 불포화탄화수소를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는데, 자, 우선 탄화수소라고 하는 얘기는 결국은 탄소하고 수소의 결합 화합물을 말하는 것이고, 이 탄화수소를 사슬 모양 그리고 고리 모양으로 나눠서 표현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선 사슬에서는 포화탄화수소라고 하면, 자, 포화탄화수소와 불포화탄화수소로 우리가 이제 나눠주게 되는데, 포화탄화수소 그리고 불포화탄화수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우선 여기서 포화탄화수소에서는 기본적으로 알칸이라고 하는, 요즘은 이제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알케인 그러는데, 저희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는 아직도 그 예전 이름 그대로 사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예전 이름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칸이 있고요. 근데 불포화탄화수소로는 알켄과 그다음에 알킨, 요즘은 알카인 그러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포화탄화수소하고 불포화탄화수소를 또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고리 모양에서는 포화탄화수소와 그리고 불포화탄화수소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포화탄화수소에는 시클로, 요즘은 사이클로 그럽니다. 시클로알칸이 있고, 불포화탄화수소로서는 이제 벤젠화합물, 방향족이 있겠죠. 방향족 탄화수소가 이렇게 있게 됩니다.
주로 일반식으로 표현하면 알칸은 CnH2n 플러스 2로 표현할 수 있고 알켄은 CnH2n, 알킨은 CnHen-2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기억해 줘야 될 점 뭐냐면 포화라는 말과 불포화라는 말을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N이 3일 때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C3H8. 자, 이 경우는 C3H6가 되고 이 경우는 C3H4가 될 겁니다. 자, 이 경우는 탄소를 중심으로 수소가 8군데에서 결합하고 있는 구조. 탄소를 중심으로 하나, 둘, 셋, 넷 단일 결합으로 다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이건 포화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프로펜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이중결합, 다시 말해서 이중결합이 있다는 얘기는 끊어서 반응을 해서 치환 반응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쪽은 이중결합, 다른 한쪽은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결합에 있는 부분이 언제든지 끊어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거를 불포화 탄화수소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경우 프로필렌 같은 경우에도, 이건 프로필렌이 아니라 프로핀이죠, 프로핀. 자, 삼중결합, 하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경우인데 역시 탄소 간에 삼중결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탄소를 중심으로 단일 결합으로 네 군데서 결합하면 그건 포화탄화수소. 그 다음에 하나라도 이중결합이 있거나 삼중결합이 있다 그러면 그건 이제 불포화탄화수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요점 정리를 잠깐 보시면 몇 가지 관능기와 화합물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건 좀 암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알킬기에 OH가 붙는 경우는 히드록시기고 알킬기에 O 이렇게 붙는 건 에테르기. 여기서 지금 우리 요점 정리해서 R과 R 다시라고 표현하는 거, 이건 알킬기를 말하는 거고 이건 또 다른 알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드록시기, 에테르기, 포르밀기, 카르보닐기, 카르복시기, 에스테르기, 아미노기, 어떤 게 관능기 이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시험에서는 이 정도가 기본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다음 챕터, 다음 파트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요 알킬기는 좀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요 알킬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금방 CnH2n 플러스 2를 알칸 그랬단 말이에요. 알칸. 그런데 여기서 CnH2n 플러스 1이 되면 요건 알킬이 됩니다. Large R로 표시하고요. 이 얘기는 쓴 뭐냐면 끝에 어미가 ANE가 YL로 바뀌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N가 1일 때 볼게요. N가 1일 때 CH4가 되고 N이 2가 되면 C2H6가 되고 N이 3 되면 C3H8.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뭐 다 똑같은 거니까. 자, 이 경우는 메탄이 되고요. 그리고 이 경우는 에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로판이 될 거예요.
자, 이 일반식을 알킬기 쪽으로 가져와 보면 CH3가 되고 C2H5가 되고 C3H7이 됩니다. 그러면 이 어미 아니라고 돼 있는 것들이 전부 다 YL로 바뀌면 돼요. 그래서 메틸, 그 다음에 에틸, 그리고 프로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미 ANE가 YL, YL, YL로 바뀌었죠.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알킬기가 되는 거예요. 이건 뭐 이 밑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돼요. 메탄, 메틸, 에탄, 에틸, 프로판, 프로필, 부탄, 부틸, 펜탄, 펜틸 이런 식으로 좀 암기가 좀 필요하고요. 이제 시험에서는 주로 뭐 메틸기가 어느 거냐 또는 에틸기가 어떤 거냐 또는 관능기를 주어지고 나서 관능기 명칭이 서로 잘 맞는 것은 뭐 이런 걸 물어보기도 하니까 이 파트에서는 알킬기하고 관능기 정도는 좀 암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